샤인이 이 맛이죠. 아,
예, 좀 망고 향이 좀 나고.
네. 작년에 누가 샤인머스켓 선물을 해줘가지고 받았는데, 아, 너무 맛없더라고요. 이돈복 차장님이 선물해줬는데 <laughs> 너무, 너무 맛없더라고요. 네.
저 이사님, 얘가 이런 이파리가 오는 것이 마그네슘 결핍이라고 보죠.
네. 네.
제가 생각하는 것이 마그네슘 결핍인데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거.
네. 고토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뭐냐면은 고토결핍이라 얘기를 하는데요.
네.
칼슘이 없어서 칼슘 결핍이 나오고 마그네슘이 없어서 마그네슘 결핍이 나오고 이런 경우는 못 봤어요.
네. 아, 뿌리에 문제가 있어서 마그네슘 결핍이 나오고 칼슘 결핍이 나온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보시는 거지.
근데 이제 뿌리에 문제가 생기는 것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수분 관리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 가뭄을 태우면은 칼슘 결핍이 많아지는 거고, 그때 설명드렸잖아요. 공중 습도까지 해서.
예, 예, 알아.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건조한 조건을 유지시키면은 칼슘 결핍이 나오는데, 너무 습한 조건을 유지를 시키면은 고토 결핍이 나와요. 그냥 이걸 더 어렵게 설명드리면 복잡하니까 단순하게 가뭄을 태우면은 칼슘 결핍, 그 다음에 마그네슘, 예, 고토 결핍.
아, 칼슘. 습하면은 마그네슘, 예, 그 마그네슘 결핍.
예. 그거는 배수가 안 되는 나무, 그 다음에 이제 부분 부분 이제 물이 고이는 자리, 그런 데들에서 심해질 거예요.
아, 맞아요.
그래서 입구에서부터 몇 군데가 이렇게 보였는데, 이건 이제 전체로 봤을 때는 큰 양이 아니어서 굳이 말씀을 안 드렸거든요. 지금 여기도 배수로를 파셨고 바깥에도 배수로를 파셨고 해가지고 지금 높이가 3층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배수는 워낙에 신경을 써놓으셔서 문제가 심하진 않을 거예요.
자동 모타에 의해서 지금도 물이 나오잖아요.
네.
내가 1.5m라고 했죠.
아, 예.
지금도 계속 물이 나와요.
저기 지금 구멍 보이는 데가
예, 이렇게 수멍을 묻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구멍에 묻어가지고 여기에 3000리터짜리 통이 묻혀 있어요.
아까 거랑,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 자동 모타가 수위가 높아지면은 품어내고 수위가 높아지면 품어내고 이런 관리가 돼 있죠.
예, 예, 어,
지금 이렇게 다 묻어 있어요.
어허,
지금 내가 1.5m라고 했잖아요. 수위가 1.5m 밖에 안 되잖아요.
예,
계속 물이 나와요.
예,
여기가. 사실은 실생모가 뿌리가 더 천근성이고 접목모가 더 심근성이거든.
네, 네,
접목모가 더 뿌리가 깊게 들어가요.
네, 네,
이렇게 심고 보니까 그래. 근데 지금 현재 이 땅은 여기 지역이 한
지하수가 높다는 거죠.
지하수위가 1.5배, 1.5m 정도면 지하수위야.
예. 예.
그래서, 예.
지하수가 있다는, 예.
그래서 오히려 실생모 식재한 것이 우연하게 심었지만 잘 된 거예요.
<laughs> 네.
예.
루핸스는 며칠 간격으로 쓰셨던 거예요, 여기가? 예.
보통 2주 간격으로 3회, 4회 정도 오는 것 같은데요.
예. 4회 정도.
예, 4회 정도.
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정 이후로부터는 거진 부스팅으로 관리하셨던 거죠, 엽면 시비.
좀 과 쪽으로 밀어줘야 되니까 그때는 예, 부스트킹하고 컨트롤킹하고 그렇게 엽면 시비는 한 일주일에서 10일 간격으로 한 10일 간격 정도는 했어요.
네, 컨트롤킹하고 부스팅하고. 예. 예. 네. 예.
예, 농약하고 뭐 진드물이나 응애나 이런 것들 약하고 같이 혼용해서도 하고, 예, 뭐 병이 없을 적에는 그냥 단용으로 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왔는데, 이파리가 부드럽잖아요.
네. 예, 그쵸. 네. 관용. 예. 예.
예, 이렇게 두터우면서도 만져보면은 부드러워.
예.
이게 어떤 놈은 부드럽지 않으면 이거 이파리가 지면은 꺾이거든.
예.
아니, 사실은 충대 농약사를 사실은 그 누엔스와 아쿠도 때문에 갔었는데, 가서 그 사장님한테 그 설명을 듣는 과정에서 농사에 대한 설명을 그런 식으로 진짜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하나 집어서 설명해 주는 것은 처음 느꼈어요. 처음 느껴서 아, 이러한 그 농약사 사장님도 계시구나라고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음,
많아가지고 그래서 참 제가 포도 농사를 올해 처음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데 진짜 그 시기가 있잖아요. 이 저기 뭐 약을 하는 시기, 무슨 병충해, 무슨 병충해가 오는 시기가 있는데 그런 것들조차 시기를 몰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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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제 어떻게 언제쯤 되면은 뭐 약을 해야, 무슨 약을 해야 되고, 언제쯤 되면 곰팡이 약을 해야 되고, 뭐 노균병은 언제쯤 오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거든요.
음,
그런데 충대 사장님께서 그런 한 그 날짜와 시기를 많이 좀 맞춰 주시고, 그래서 현재까지 지금 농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만약에 충대 농약 사장님의 컨설팅 안 받았다면은 지금 이 포도는 어떻게 됐을 거라고 예상을 하세요?
아까 얘기하다시피 그 좀 시기적으로 좀 더 delay 돼 가지고 병이 오기 전에 좀 방제를 해야 되는데 뭐 병 온 다음에 방제를 했겠죠.
음, 음, 음,
그러면 분명히 저 이파리 같은 것은 나갔겠죠.
음, 음.
병이 걸린 상태겠죠.
미리미리 방제를 못했을 것이고 항상 문제가 되고 나서 이제 그 수습으로
그렇죠. 많이 이파리들이 많이 나갔겠죠.
뭐,
원래 농사가 그렇잖아요.
앞으로 계속 자주 이용하셔야겠네, 그러면은.
그러면요?
아.
이용해야죠. <laughs>